안녕하세요. 저희는 서울 성북초등학교에 다니는 배윤서
장상준.
입니다. 저희는 우리 동네 견문록을 어, 하, 하려고 왔습니다. 저희가 인터뷰를 해도 될까요?
네.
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네. 이제 말씀하세요. 일 번 부르세요.
첫 번째, 왜 가게를 시작하셨나요?
젊은 시절 가난해서 가장 자신 있는 요리를 보, 돈을 벌기 위해 장사를 시작했어요.
이 번.
네. 두 번째는 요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?
주방 청결과 재료 신선로 신선으로 합니다.
네. 세 번째는 장사를 할 때 주의할 점이 있나요?
항상 깨끗하고 항상 밝은 얼굴로 손님을 맞이해야 합니다.
네. 그리고 네 번째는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?
네 번째, 지금부터 더 조, 어, 손님에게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게 하겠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자.